언제 뭐뭐 할 것이냐. 그렇게 해석합니다. 여기는 주어절, 여기는 목적절, 여기는 비동사 뒤에서 보어절. I don't know if he will attend the party. 나는 모른다. 그가 파티에 참석할지 않을지를. 여기서는 if가 한다면이 아니라 일지 아닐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간접 의문문이죠. 뭐뭐일지 아닐지. 이때 if절은 이와 같이 이때 if절은 목적절로만 써야지 앞에 주어절로 쓰거나 보어절로 쓸 수가 없습니다. 오직 타동사의 목적절, 언제 그가 파티에, 아니 언제 아니라 그가 파티에 올 건지 안 올 건지를 나는 모른다. 을 늘이죠. 그래서 목적절이다. 다시 한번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 미래의 뜻일 때는 현재 시제를 쓰고 미래 완료의 뜻일 때는 현재 완료 시제를 쓰고 when이나 if가 유도하는 절이 명사절, 주목보로 쓰이면 그것은 will을 그대로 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법 알고 독해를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회화를 해보면 우리가 언제 모임을 가질 것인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는이야, 주어. 그래서 when we'll have a meeting has not been decided yet. 이렇게 여러분이 말하면 되겠습니다. When 다음에 조동사 when we will, will, 이 will을 써줘야 돼요. 여기서는. When we will have a meeting has not been decided yet. 이렇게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말하면 됩니다. 너 혹시 아니? 그가 언제 돌아올지. Do you happen to know? 혹시 뭐만 happen to? Do you happen to know? 언제 그가 돌아올지? When he will come back? 여기서 come back이 또 나오네. When he will return? 해도 돼. 문제는 우리가 언제 모임을 가질 것이냐이다. The problem is when we will have a meeting. The problem is when we will have a meeting. 나는 모른다. I don't know. 그가 파티에 참석할지 안 할지. If he will, will을 써줘야 한다. I don't know if he will attend the meeting. I don't know if he will 또는 whether he will attend the party. 파티면 파티고 미팅은 미팅이고 여러분이 알아서 자유자재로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가 네 생일 파티에 올지 난 몰라. 그러면 I don't know if he will attend your birthday party. 이렇게 여러분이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자, 제일 위에는 접속사 when, 그 다음에 when은 의문사, 이때 when은 관계부사. 관계부사는 관계시켜주는 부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계부사는 앞에 명사가 있어야 돼요.
관계부사로서 말은 여러분이 몰라도 좋아. 우선은 나중에 관계부사 배울 때 정확히 배우게요. 미래의 뜻을 가진 형용사절, 이 말이 중요해. 이, 이 말이 중요해. 형용사절이란 형용사의 역할하는 절. 그러면 형용사는 뭐냐? 명사를 꾸며주는 말, 형용해주는 말. 그래서 형용사절을 이끌면 그대로 미래, 미래 시제를 쓰고 뒤에서부터 해석하여 할이라고 해석합니다. Do you know the exact time? 이렇게 명사와 연결을 시켜줘. 그가 돌아올 시각 이렇게. 그가 도착할 시각 이렇게. 그가 도착할 정확한 시각을 아느냐. 그러면 시각을 나타내기 때문에 when인데 이 when은 두 문장을 연결해주기 때문에 관계부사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형용사절이기 때문에 뭐뭐 할 미래이기 때문에 그가 도착할 시각을, 정확한 시각을 너는 아느냐. 형용사절에서는 이와 같이 역시 will을 씁니다. 오직 부사절에서만 will을 쓸 수가 없습니다. 명사절, 형용사절에서는 will을 그대로 씁니다. The day will come soon when you will have free time. 네가 자유시간을 가질 날이 곧 올 거다. 역시 날을 수식해요. 이렇게. When이 the day를 수식한다. 자, time 앞에는 at이 붙기 때문에 굳이 고치려면 at which로 바꾸고 day 앞에 Sunday, Monday 앞에는 on Sunday, on Monday 이렇게 on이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on which로 바꿉니다. 그런데 바꾸는 것은 몰라도 괜찮아요. 우선 when이 앞에 명사를 꾸몄다. 그가 돌아올 정확한 시각. 여기 come back 또 나오네. 그가 돌아올 정확한 시각을 나에게 말해줘. 이와 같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로 쓸 때 역시 will을 생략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문법입니다. 해석 다시 한번. 너는 아느냐? 뭘 아느냐? 그가 도착할 정확한 시각을 아느냐? 네가 자유시간을 가질 날이 곧 올 거다. The day will come soon when you will have free time. Please tell me the exact date when he will come back. 그가 돌아올 정확한 날짜를 나에게 말해요. Date는 날짜입니다. 그가 돌아올 정확한 날짜. 이게 날짜나 요일 앞에는 날짜나 요일 앞에는 예, 저와 같이 on이 붙습니다. on, on. 그리고 시각 앞에는 at이 붙고. 자, 여기까지 문법이면서 해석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말하고 싶어요. 입이 근질, 근질해. 막 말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아, 이 끝이라 이제 더 이상 안 내려가군요. 끝이라 더 이상 안 내려가. <laughs> 끝이라 이게 백쪽이 끝이거든. 이거 보면 그가 도착할 시각을 너는 아느냐? 정확한 시각을 너는 아느냐? Do you know the exact time? Do you know the exact time when he will arrive? 이렇게.
Time. 네가 자유시간을 가질 날이 곧 올 거다. The day will come soon when you will have free time. The day will come soon when you will have free time. 그가 돌아올 정확한 날짜를 말씀해 주실래요? Please tell me the exact date when he will come back. Please tell me the exact date when he will come back. 그가 돌아올 정확한 시각을 좀 말씀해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말씀해 주실래요? 그랬는데 말씀해 주세요. 그래도 되죠. 자, 그 다음에 백일 쪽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일 쪽은 이쪽에 있어요. 자, 먼저 백일 쪽 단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다, 일어나다, get up. 네, wake up 있습니다. Wake up은 눈을 뜨답니다. 자고 있는 사람 눈을 뜨다. 어, 일어나, 일어나 할 때 wake up입니다. 근데 눈 떠가지고 빈둥비둥 잠자리에서 안 일어나고 있어요. 그때는 get up입니다. 일어나! 이렇게 get up. Wake up은 눈 뜨는 것. Get up은 몸을 일으키는 것. Wake up, get up. Cure, headache, take. 약을 복용하다. Save the planet. Save가 아까는 저축하다 했습니다. 여기서 save는 지구를 저축하다 말이 안 되죠. 지구를 구하다입니다. Right now, 당장. Natural, 당연한. Hacking cough, 마른 기침. <coughs> 콜록콜록 <coughs> 마른 기침이 되어 있습니다. Without stopping. Eyesight, 시력. Get poor, 나빠지다. Harder, 더 열심히. 더 단단한 도 있습니다. Succeed, 성공하다. Kitchen, favorite meal, 좋아하는 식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고급과정. 우리가 제 앞에서 금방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 미래의 뜻일 때는 현재를 쓴다는 것이 법이라고 방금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조건 부사절, if가 조건 부사절임에도 불구하고 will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언제 will을 쓰느냐? 이 조동사를 배우고 나면 더 쉬운데 일단 여기 있는 걸 가지고 천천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f는 조건절입니다. 그래서 뭐 한다면 그리고 주절이 결과절입니다. 보세요. If you get up late tomorrow morning, 내일 아침 늦게 일어나면 you will be late for school, 학교에 지각하는 결과가 생길 것이다. 그런 말이죠. 그런데 내일이 소위 말해 if와 조건 부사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를 써야 되고 이쪽은 내일이므로 will을 쓰지요. 지금 아까 금방 배운 그것입니다. 금방, 금방 배운 그것입니다. If you get up late tomorrow morning, 내일 아침 늦게 일어나면 너는 학교에 지각할 것이다.
내일이지만 조건부사절이기 때문에 will을 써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will을 언제 쓰느냐? 결과를 먼저 써. 결과를 먼저 쓸 때는 이 결과를 먼저 쓰기 때문에 if절에 will이 들어갑니다. 자, 보세요. 해석을 보면서 If aspirin will cure my headache, I will take one right now. 만일 아스피린이, 아스피린이 내 두통을 치유해 준다면 나는 당장 하나를 복용하겠다. 자, 아스피린을 복용하면 두통이 치료되죠. 그렇기 때문에 원래 이쪽이 조건이고 이쪽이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아, 아스피린을 복용하면 두통이 치료되는 결과가 나오겠죠. 그런데 이와 같이 결과를 먼저 썼어요. if절에다. if절에 미래의 결과를 if절이 먼저 썼어. 아스피린이 내 두통을 치료해 준다면 나는 당장 하나를 복용하겠다. 그래서 결과, 저 미래의 결과를 나타낼 때 if절에서 will이나 would를 씁니다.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아스피린이 두통 치료하며 치료한다는 조건 하에서 내가 먹는다는 것이 아니라 원래의 내포 의미는 아스피린을 복용하면 내 두통이 낫겠죠. 그래서 두통 낫는 것이 결과입니다. 근데 결과를 먼저 썼어요. 그때는 will을 쓴다. 여기다 써놨습니다. 자, 내일 아침 늦게 일어나면 너는 학교에 지각할 것이다. 늦게 일어난다는 조건 하에서 지각한다는 결과가 나오는 것처럼 인과관계가 성립할 때, 인과 성립할 때 if절이 미래의 의미라 하더라도 현재 시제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 문법이다. 그런데 여기 만일 아스피린이 내 두통을 치료하게 된다면 나는 당장 하나를 복용하겠다. 이 문장에서 아스피린이 두통을 치료한다면 그 결과 나는 복용하겠다라는 인과관계가 성립하지 않죠. 오히려 아스피린 복용이 아스피린 복용이 두통 치료라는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이죠. 아스피린 복용하면 두통이 치료될 거라는 결과가 올 거란 말이야. 이와 같이 if절이 결과를 나타내므로 if절에 will을 사용한다는 것이 법이다. 이거 마찬가지. If you really would save the planet, I would stop using my car right now. 똑같은 말이야. 진정 지구를 구한다면 나는 내 차 사용을 당장 멈추겠다. 그러면 지구 구한다는 조건이 결과적으로 차를 멈춘다는 것이 아니고 내 차 사용을 멈추면 그 결과 지구를 구하는 결과가 초래되겠죠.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동차 사용 중지가 지구를 구하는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결과를 먼저 if절로 썼을 때, 결과를 if절에 썼을 때는 will이나 would를 씁니다. will이면 will, would면 would가 되겠습니다. If it really would save the planet, I would stop using my car right now. 이렇게 여러분이 해석할 수 있어요. 해석하고 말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내일 아침에 늦게 일어난다는 조건 하에서 너는 학교에 지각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조건, 결과. 그런데 여기는 내 두통을 치료해 준다는 결과가 나오면 그 말이야. 아스피린이 내 두통을 치료해 주는 결과가 나온다면 나는 당장 하나를 복용하겠다. 이 결과가 먼저 온 거야. 마찬가지로 지구를 구조하는 결과가 나온다면 나는 당장 내 차 사용을 멈추겠다. 이와 같이 결과, 결과가 if절에 들어갈 때는 will이나 would를 쓸 수가 써야 한다. 쓸 수 있다가 아니라 써야 한다. 자, 그러면 이제 말하기. 내일 아침 늦게 일어나. If you get up late tomorrow morning. If you get up late tomorrow morning, you'll be late for school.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아스피린이 내 두통 치료가 된다면 if aspirin will cure, if aspirin will cure my headache, I will take one right now. 당장 하나를 복용하겠다. 만일 정말 지구를 구하게 된다면 if it really would save the planet, if it really would save the planet, I would stop using my car right now. 이렇게 여러분이 연습을 하고 생각하는 습성을 기르기 바랍니다. 영어로 사고하는 습성을 길러야, 길러야 새로운 문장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I'm sure you will be able to create new sentences only after you develop a habit of trying to think about everything in English. 모든 것을 영어로 생각하는 습성을 길렀을 때 비로소 여러분은